한 번씩 딱, 오케이. 자, 방금, 방금 첫 번째 공이 쳤을 때 걸렸거든요. 그거는 공에 붙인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조금 더, 더 눌러야 돼. 자, 자, 더 눌러서. 그렇지. 더 눌러서. 그렇지. 그 반동으로 치는 거예요. 땅. 그렇지. 그렇지. 그죠? 손에다가 힘을 주게 되면은 공에 밀린단 말이에요. 지금 잘했어요. 그래서 다리를 오른발을 바닥에다 탁 눌렀다가 나가는 힘으로 스프링처럼. 그렇지. 그렇게 맞아야지. 오케이. 그렇지. 오른발을 눌렀다가 나오는 힘으로. 딱. 그렇지. 딱. 그렇지. 딱. 딱. 지금 잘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우리가 커트공은 잘 걸리니까 받쳐쳐야 되잖아. 그러면 이 손보다는 다리가 더 많이 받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힘을 칠 대 칠 대 삼이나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여야 되는데 우리는 대부분 여기다 힘을 많이 주죠. 그죠? 걸리니까. 그게 아니라 칠 대 삼. 이 눌렀다 나오는 힘으로 치란 말이에요. 자, 눌렀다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눌렀다 나오는 힘으로 땅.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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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맞아요. 마지막에도 조금 더 위에서 맞았어요. 그죠? 물론 뭐 이렇게 사람이니까 당연히 실수할 수 있는데 눌렀다가 나가는 힘으로 쳐야 되는데 우린 여기다 힘을 많이 줘서, 그렇죠. 오히려 넘어가는 힘보다 들어가는 힘이 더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게 탕, 탕 이런 느낌으로 친다는 느낌. 자, 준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눌렀다가 탕. 오케이. 또, 오케이. 또, 그렇지. 둘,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그거를 잡아, 기다리고 잡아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게, 연습할 때는 지금 잘 되지만 게임할 때 잘 안 되는 이유는 잡지 않고 여기서 힘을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칠 대 삼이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위에서 거의 오 대 오나 육 대 사, 위에가 칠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걸리는 경우가 훨씬 많은 거죠. 알겠죠? 자, 또 열 번. 그렇지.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오른발이 치고 올라가면서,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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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오케이. 치고 올라가면서, 그렇지. 또 누르지 말고 탁. 그렇지. 둘, 오케이. 치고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렇지. 다리를 오른발 눌렀다가 나오면서, 나오면서, 그렇지. 딱, 딱. 그리고 지금 굉장히 잘했는데 이거보다 세게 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이거보다 세게 치려다가 실수를 많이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처럼 정리를 해주면, 자, 시범. 자, 그냥 여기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눌렀다가, 눌렀다가 이 나오는 힘으로, 그렇죠? 나오는 힘으로 쳐야 걸리지 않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나이스.